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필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 뉴스 뚜뚜의 앵커 뚜마, 앵커 뚜지.
보조 앵커 뚝바입니다. 와, 벌써 4월이에요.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요. 바람도 부드러워서 기분 좋아요.
맞아요. 기분 좋은 봄 날씨에 우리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기분 좋다가 왜 그래요?
아직 사람들 마음은 추운 것 같아서요. 마음이 꽁꽁 얼었어요.
왜요?
층간소음 때문에요. 요즘 층간소음 때문에 괴로운 사람들이 많대요.
아, 요즘 층간소음 문제가 엄청 심각하죠. 층간소음은 아파트처럼 여러 사람이 사는 공동주택에서 들리는 듣기 싫은 소리를 말하는데요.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층간소음으로 이웃 간에 다투는 일이 많아졌어요.
우리도 엄청 조심하고 있는데 살금살금 걸어야 해요.
그럼 뚜뚜가 층간소음 막는 방법을 알려줄래요?
저희만 믿으세요. 아, 심심해. 뛰어놀고 싶다. 우리 잡기놀이 할래? 잡기놀이?
여기 관리사무소인데요. 아랫집에서 뛰어다니는 소리 때문에 시끄럽다고 연락이 왔어요.
어떡해. 집에서 잡기놀이 안 돼요. 아랫집에서 쿵쿵 소리가 울려요. 절대 뛰어다니지 마세요. 나 방에서 책 읽을게. 또지야, 문 좀 살살 닫아. 왜, 뭐 어때서?
관리사무소인데요. 아랫집에서 망치질 하냐고 꽝꽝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요.
죄송합니다. 내 집에서 시끄러운 소리는 남의 집에서도 시끄러워요. 문 세게 닫지 마세요. 아, 벌써 잘 시간이네. 아, 자기 싫은데. 또지야, 오랜만에 하모니카 볼래? 이 시간에? 뭐 어때? 내 마음이지.
아이, 관리사무소인데요. 혹시 악기 연주하세요? 아랫집에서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다네요.
죄송합니다. 밤에는 사람들이 조용히 쉬고 싶어해요. 밤에는 조용히 해주세요. 엄마 아빠가 없을 땐가 봐요.
네? <laughs>
엄마 아빠가 안 말하고 우리가 말해야 돼요.
네.
층간소음 때문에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먼저 조심하면 싸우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서로서로 배려하면 사이좋은 이웃이 될 수 있어요.
층간소음 막기 어렵지 않아요. 우리 모두 노력해봐요. 투바, 뭐예요? 뭐가 들리나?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면 잘 들릴 거예요.
아, 대체 무슨 소린데요?
봄의 소리요.
봄의 소리?
봄이 되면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있어요. 한번 맞춰볼래요?
네!
자, 첫 번째 소리입니다.
새! 까치! 병아리?
새 소리는 맞는데 봄에 들려오는 새 소리예요.
무슨 새인데요?
제비는 가을이 되면 따뜻한 남쪽 나라로 날아갔다가 봄이 되면 다시 우리나라로 날아오는 철새예요. 그래서 봄에는 제비가 지저귀는 소리가 들려요. 제비다. <laughs>
봤다야! 제비 소리였구나.
다른 봄의 소리를 들려줄게요.
물이야, 물! 물!
물소리 정답!
예!
그런데 봄에는 어떤 물소리가 들려오냐면요. 겨울 동안 얼었던 개울이 봄이 되면 녹아서 개울물이 졸졸졸 흐르는 소리가 들려요.
낚시하고 싶어, 낚시.
낚시요? <laughs> 웬 낚시요?
낚시. 겨울 낚시.
겨울. 이번 봄의 소리는 아주 쉽게 맞힐 것 같은데요.
뭘까? 개구리! 개구리, 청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청개구리!
개구리!
청개구리, 청개구리, 청개구리!
정정정정 개구리 개구리.
예!
딩동댕!
우와.
자, 그런데 왜 개구리 우는 소리가 봄의 소리일까?
봄물 좋아해서? 겨울잠 잤다가 깨어나니까.
오, 맞아요. 봄이 오면 겨울잠을 자던 개구리들이 하나둘씩 깨어나거든요. 그래서 개굴개굴 우는 개구리 소리가 봄의 소리 중 하나예요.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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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laughs>
꽝. 우리는 이렇게 할 때 입도 이렇게 커지잖아요.
네.
개구리는 입이 커진 게 아니에요. 여기 볼만 커져요.
오, 어때요? 봄의 소리들을 많이 들어봤는데
아는 소리인데 집중해서 들으니까 더 잘 들리고 좋아요.
봄의 소리를 귀를 기울여서 들으면 봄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귀를 열고 반가운 봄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어?
<laughs> 아직도 봄의 소리 듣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다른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무슨 소리요?
어린이 기자단이 오늘 소리!
안녕하세요. 송예은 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콩나물을 키워볼 거예요.
<gasps> 집에서 콩나물을 키운대요.
먼저 콩에 물을 붓고 채반을 덮어줍니다. 키친타올을 채반에 깔아준 다음 불린 콩을 올려주면 돼요. 이제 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뚜껑을 덮어주고 하루에 4-5번 물을 주면 돼요. 싹이 조금 자라났어요. 오늘은 콩나물 키우기 4일째 되는 날. 콩나물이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우와!
열심히 물을 주어서 조금 더 자라나면 맛있게 먹을 거예요. 콩나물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니 너무 신기하고 뿌듯해요. 그럼 지금까지 송예은 기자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김세현 기자입니다. 짜잔! 원래 햄스터를 이제 예쁘게 집을 꾸며볼게요. 엄마, 이거 텃밭 깔아주는 거 해주세요.
햄스터가 저 큰 집으로 이사를 간대요.
네. 네.
햄스터 밥을 이제 넣어줄게요. 요 정도는 충분하겠죠? 해바라기 씨하고 콩이 들어가 있어요. 친구들 이 샤워 모래를 이제 넣어줬어요. 친구들 햄스터를 이제 넣었어요. 우리 햄스터 이름은 미미.
전 큰 집에서 잘 살 수 있을까요?
미미가 한번 놀아볼게요.
<gasps> 아, 미끄럼틀 올라가요.
엄마, 귀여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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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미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금까지 김수현 기자였습니다. 안녕!
송예은 기자님의 콩나물 쑥쑥 자라는 게 정말 신기하죠?
우리도 콩나물 좋아하니까 집에서 키워볼래요. 이제 콩나물 안 사 먹어도 되겠다.
그리고 김수현 기자님의 햄스터 미미 아주 귀엽고 깜찍해요.
너무 귀여워. 새 집도 엄청 좋아요. 미미가 새 집이 생겨서 신날 것 같아요. 미미야, 새 집에서 잘 살아. 그럼 지금까지 앵커 뚜아, 앵커 뚜지.
보조 앵커 뚝바였습니다.
안녕.
안녕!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